자, 미니마술사입니다. 오늘은 이 팥빙수 그릇이에요. 초점이 안 맞네요. 네, 이렇게 투명한 팥빙수 그릇과 종이 2장, <clears throat> 그리고 인형 1개, 그냥 내둔 거예요. 제가 필요는 없어요. <clears throat> 목공본드 가림판에 끼어있던 건데 원래 커터칼이 있었는데 사라졌어요. 그래서 당분간 이걸로 쓰겠습니다. 다듬는 거 이렇게, 아, 이쑤시개 저기 놓고 갔다. 이거 레진 세트 경화제하고 주제, 다음 바니쉬, 여기에 있는 팥피온제하고 설탕, 그 다음에 이쑤시개 저 멀리 놓고 갔죠. 여병! 이게 지금 침대 위에서 찍는 거라. 이쑤시개. <clears throat> 저 할머니가 여기 안에 이쑤시개 넣어놓으셨어요. <clears throat> 자, 바로 찍겠습니다. 어머. 지금 거치대를 잊어버렸어요.
하고 많이 얇게 만지시면은 최대한 만지지는 말아요.
자, 바로 이제 이 종이에다 레진을 진짜 먼지만큼 넣고 얘를 조금만 넣어주시면 되는데,
그냥 사용하면 빡빡해서 빨리 다질 수도 없습니다. 적당한 크기로 잘라요.
엄마 할 수 없네. 여기 있는 숟가락을 꺼내서 쓰는 수밖에 없겠죠? 이 숟가락. 자, 여기에다 슈가 파우더하고 얘네를 1대1 비율로 진짜 조금 넣고 올게요. 뿅! 자, 섞으시면 이렇게 되는데요. 다 담고 올게요. 자, 이렇게 담아졌어요. 생물이. 자, 이제 팥 표현제를 조금만 그냥 올릴 거예요. 뿌려서. 네, 이렇게 레진하고 섞을게요. 그냥 섞을 거예요. 섞을게요. 자, 섞을게요. 지금 이게 초점이 잘 안 맞춰져요. 일단은 이렇게 됐거든요.
여기 이제 여러 가지 갖가지 토핑들을 올리면은 되는데요. 한번 제 맘대로 꾸며보고 올게요. 뿅. 그냥 팥 있던 데에 얼음 그걸 더 올리고 이 빨간색 이거를 섞고 그다음 여기 반쪽만 올리고 그다음 크림 이렇게 만들고 얘는 따로 만드는 방법을 다른 색으로 해서 올려드릴게요. 그릇은 다르게 할 건데 그리고 이 아이스크림도 하나만 만들 거고 토핑도 이렇게 하고 그 시럽을 올릴 겁니다. 다음에 올려드리는 거 아니면 오늘 올려드릴게요. 제가 원래는 다음 주 3월 2일 때 올린다고 했죠? 하지만 그냥 참을 수가 없어서 오늘 금요일에 딱 올리려고 합니다. 편집은 안 할 것 같아요. 여기서 이만.